연희동에 일 호점을 냈다 하시니까 지가가 상승할 곳들을 알아보는 눈이 있는 건지,
그거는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초기에 들어갔던 공간들은 굉장히 낮은 비용으로 다 들어갔어요. 제가 그래서 건물주분들한테 이렇게 환영받는 존재였거든요. 상권이 새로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오픈하자마자 결국에는 버스 노선이 신설됐어요.
임장 조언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이 업을 한 지도 거의 이십 년이다 보니까 전국에 웬만한 곳들은 다 가본 것 같아요. 대학생 때 주식 펀드 다 끊었어요. 파생상품 동아리에 들어서 주식, 뭐 선물, 옵션 투자도 해보고 결국 돈을 벌었어요. 했는데 그렇게 단기로 결론을 내거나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는 좀 안 맞더라고요.
음,
그때 다른 투자는 다 정리를 하고 그 모든 돈을 모아서 창업을 한 거예요.
아, 그래도 집은
집도 없어요. 어릴 때 남들 놀이동산에 갈 때 저는 모델하우스를 다녔어요. 그래서 공사 현장을 좋아하고 토지 경계 변경을 해서 상업적 이용이 가능하게 만든 거죠.
임야를 사서 이렇게 소
목적이 돈은 사실 저는 아니에요. 소비만 하더라도 저는 소득이 많을 때나 적을 때나 상관없이 그 딱 범위를 유지할 수 있게끔 세팅을 해놔요.
나의 행복을 유지하기 위해서 씀씀이의 정도를 조절하는 거예요. 저희 머니올라가 경제 전문 채널이니까 연희동에 또 마호가니 일 호점을 냈다 하시니까 어떻게 이렇게 지가가 상승할 곳들을 좀 알아보는 눈이 있는 건지.
네. 네. 그거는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왜냐면 상권을 볼 때 저는 약간 저평가되어 있는 상권을 많이 봐요. 왜냐면 에프앤비가 영업이익률이 그렇게 높은 업이 아니거든요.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영업이익률이 낮다 보니까는 다른 것들의 메리트가 있지 않고서는 지속 가능한 게 사실 쉽지가 않아요. 근데 제가 이 업을 시작할 때 저는 막 여유 있게 이 업을 시작한 게 아니었기 때문에 다 임대로 들어갔거든요.
음. 아.
근데 이제 임대를 얻을 때 임대료, 보증금, 공사비 이 세 가지의 비용에 어떻게 해서든 아낄 수 있는 포인트를 만들어야 조금이나마 더 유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유동인구, 유동인구 수 대비 지가가 저평가되어 있는 동네 혹은 이면도로 혹은 저평가되어 있는 건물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찾아다니기 시작했고, 그래서 저희가 초기에 들어갔던 공간들은 지금 사람들이 이제 그런 상권에 매장을 오픈할 때 들어가는 비용에 비해서 굉장히 낮은 비용으로 다 들어갔어요.
음, 그
그래서 네, 제가 그래서 건물주분들한테 이렇게 환영받는 존재였거든요.
선구안 같은 게 있었던 거네요.
들어오면
다 건물 가격이 매우 많이 오른다. 네, 사람들이 많이 몰려들고 그다음에 그에 맞는 이제 임대료가 이제 올라갈 수 있게끔 저희는 영업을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드나드니까. 약간 요즘에 어떤 건물에 뭐 유명한 커피 브랜드가 들어가면은 오르는 거랑 비슷한 원리네요.
네, 맞아요. 네. 상권이 새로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제가 예전에 청사포에 이제 도레도레 매장을 낸 적이 있었었는데, 네, 부산에요.
부산이요.
어, 그때 청사포는 이제 조개구이집이 한창 성업하다가 이제 유행이 지고 사람들이 아무도 안 오는 그냥 어촌 동네, 버려진 어촌 동네였어요.
성업하다가 버려진. 음.
근데 저는 그 청사포의 바다가 너무 예뻐가지고 그 지역에 매장을 내게 됐는데 굉장히 싼 임대료로 들어갔죠. 오픈하자마자 오픈런을 시작으로 하루 열 시간씩 줄을 섰어요.
아, 거기에
계속. 결국에는 저희가 입점하고 나서 버스 노선이 신설됐어요.
사람들이 거기 많이 가니까.
네, 네. 그렇게 이런 컨텐츠가 마을을 바꾸고 세상을 바꿀 수 있다라는 거를 저는 이제 경험을 통해서 이제 배우게 된 거였고, 이제 그러면서 그 다음, 뭐 그 다음 내가 어떤 포지션으로 이 컨텐츠를 어떻게 다뤄서 어떤 공간을 만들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을 이제 계속 해나가면서 브랜드를 만들 수, 만들고 있죠.
지금은 그 매장은 문 계속해요?
닫았어요.
왜요?
코로나 기간에 지역들이 더 많이 어려웠어요. 그리고 바닷가에 있는 매장들은 태풍이 올 때 정말 취약해요. 태풍 피해로 매장이 다 무너졌어요.
음.
결국에는 영업 종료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종료를 하게 된.
네.
그러나 너무나 큰 레슨을 남겨줬네요.
네.
음. 혹시 김경하 대표 스타일의 임장 조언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저는, 어, 동네를 돌아다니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동네 한 바퀴라는 프로그램처럼 그냥 동네를 걸어 다녀요.
네. 일상의 임장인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계속 한 번에 그 작정하고 동네를 하나의 동네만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일상처럼 동네를 걸어 다녀요.
<laughs> 진짜? 음.
그 시간이 날 때 오늘은 뭐 홍대에 가볼까? 뭐 아니면 오늘은 뭐 군자역에 가볼까? 뭐 오늘은 아니면 양재천에 가볼까? 이렇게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는 돌아다니면서 어, 커피를 한 잔씩 마셔요.
아, 일단.
네. 그러면 이렇게 앉아가지고 그 동네의 분위기를 볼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이제 동네에서 갈 만한 커피점, 그러니까 카페를 갈 때도 이제 찾아보잖아요.
그쵸. 검색해보죠.
이제 검색해보면 아, 이 동네 사람들이 어떤 무드의 공간을 좋아하는지가 이제 서치가 조사가 되죠.
그러면은 젊은 사람들이 많은지 아니면 연령대가 조금 높은지, 객단가가 높은지 낮은지, 랜드마크가 있는지, 배후 인구가 어떤지, 동네에 어떤 분위기인지, 자연환경이 좋은지, 뭐 향기가 좋은지 이런 것들을 계속 돌아다니면서 느껴요. 이 업을 한 지도 거의 이십 년이다 보니까는 전국의 웬만한 곳들은 그렇게 다 가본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시점에 또 물어보지 않을 수 없는 대표님의 투자법? 재테크 스타일?
저는 무조건 토지로, 네, 땅을 봅니다.
아, 토지요. 그럼 주식이나 그런 것들은?
대학생 때 모든 주식, 뭐 펀드, 투자 다른 것들은 다 끊었어요.
아, 그 얘기는 해봤단 얘기인가요?
네, 어릴 때 다 해보고 저와는 맞지 않는 투자 방식이라는 거를 어릴 때 깨달았어요.
그걸 어떻게 대학생이 깨달을 수 있죠?
그때 제가 이제 그 경영학과 이중전공을 하면서 파생상품 동아리에서 공부를 하던 학생이었어요.
<laughs> 수준 진짜 높네요. 뭐 동아리가 파생상품 동아리요?
<laughs>
네?
네, 네, 네.
뭐라고요? <laughs>
<laughs> 파생상품을 공부하는 이제 동아리에 들어서 파생상품에 대한, 왜냐면 부동산은 어찌 금융이 껴야 되기 때문에 금융을 공부하자라는 마음으로 파생상품 동아리에서 이제 피에프에 대한 공부를 하고 싶어가지고 이제 들어갔다가 이제 주식, 뭐 선물, 옵션 모든 것들을 다 이제 공부를 하게 된 거죠.
음. 아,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궁금하니까 해본 거예요.
투자도.
네, 투자도 해보고 했는데 결국 돈을 벌었어요.
아.
왜냐면은 이제 주변에서 가르쳐 주는 것들을 다 적용해 보면서 했는데 그렇게 뭔가 단기로 무언가 결론을 내거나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는 저랑은 좀 안 맞더라고요.
음.
하루하루가 너무 조급해지고 그다음에 묻어놔야 되는데 어, 주식을 묻어놓기에는 이제 또 그 묘미가 없, 없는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때 이제 다른 투자는 다 정리를 하고 그 모든 돈을 모아서 창업을 한 거예요.
그렇죠. 아.
그래서 이 창업을 하고 나서 영업을 하는 곳에 저는 백 퍼센트 투자를 다 했고요. 지금까지는. 그 와중에 이제 저도 저희 회사도 앞으로의 가야 될 방향들이 있기 때문에 일부는 이제 토지로 투자를 해- 하고 있는 중이죠.
그러니까 뭔가 대표님은 슬로우 푸드 때문에 아까 아모르 나폴리를 만들었다고 하셨는데 좀 통하는 게 있네요. 주식 같은 게 너무 단기라서 싫고 땅이 오히려 긴 호흡이라서 좋고 슬로우랑 어울리는 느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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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도래를 하면서 정말 많이 깨달을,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디저트 붐이 점점 이 유행 시기가 짧아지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도레 때만 하더라도 지금보다는 길었지만 그래도 짧았어요. 근데 도레라는, 도레도레라는 브랜드를 운영을 하면서 아, 짧은 유행은 나랑은 맞지 않구나. 이 사람이 정말 많이 소진되고 지치게 되는구나. 이건 지속 가능하지 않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어, 전체적인 저의 라이프 스타일, 회사의 방향, 그 다음에 움직이는 방향들을 전부 다 이제 좀 좀 천천히 지속 가능하고 그다음 좀 슬로우하게 가는 방향으로 좀 바꾸게 된 거죠.
대표님은 토지 투자가 나랑 맞는 투자라고 결론을 내리셨다고 했는데 그러면 그래도 집은 있으시겠죠?
어, 전 집도 없어요.
아, 집이 없어요?
네.
집을 안 사신 거?
아, 네. 저는 집에 대한 욕심이 사실 없어서 사실 저희 아버지가 아파트를 지으셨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어릴 때 남들 놀이동산에 갈 때 저는 모델하우스를 다녔어요.
아, 진짜요? 몇 살 때요?
네.
놀이동산 다닐 때 모델하우스.
초등학생 때부터 저는 항상 그냥 놀이동산 대신 모델하우스에 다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모델하우스에서 공사하는 아저씨들이랑 같이 이제 구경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자연스럽게 공간, 인테리어, 가구, 가전제품 뭐 이런 것들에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남들 패션 잡지 볼 때 저는 인테리어 잡지를 봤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라이프스타일이라고 불리우게 되는 여러 가지의 요소들에 대해서 좀 자연스럽게 체득하면서 자라게 되었죠.
그럼 그건 정말 이세로서의 어떤 특권이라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영향이 자연스럽게 녹아들어서 놀이동산 대신에 모델하우스가 너무 웃기네요.
네. 네. 네, 모델하우스를 저는 다녔습니다. 그래서 공사 현장을 매우 아직도 좋아하고요. 그래서 매장 인테리어 하는 것도 전 되게 재밌어 해요.
아, 그런 데에서 직접 이렇게 하는 일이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네, 네. 네.
부모님 얘기 잠깐 여쭤보고 가고 싶은데 어떤 분이셨어요?
저희 아버지는 어, 건축 전공을 하시고 건설회사에 이제 오래 계시다가 어, 이제 창업을 하셔서 자수성가 하신 케이스예요. 기술사 자격증이 있으셔서 어, 기술사가 되셔가지고 기술사 자격증을 가지고 이제 아파트를 짓게 되신 거죠. 그 디벨로퍼신데 어, 워낙 일에 많은 몰입을 가지신 분이었지만 근데 되게 가정적인 분이셨어요.
음. 아.
그래서 항상 가족들을 데리고 일터에 자주 가셨고 네, 모델하우스에 <laughs> 데려가셨고 항상 어릴 때부터 일을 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모델하우스에 데려오시고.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제가 스무 살 때 그 상업 건물을 지으신 적이 있는데 그 상업 건물에서 어, 엠디를 시키셨어요. 너 여기에 무엇이 입점해야 되는지 다 조사해와.
음. 아, 공간을 채워라.
네, 네. 그래서 저희는 가족여행을 갈 때 한 번도 휴양지에 가본 적이 없어요. 항상 도시 한복판, 새로 생긴 몰, 그다음에 뭐 유럽의 하, 도시 한가운데 상업 지역. 그래서 어릴 때부터 항상 이제 그런 나라, 그런 공간을 돌아다니면서 앞으로 만들 공간에 대해서 고민해봐. 무엇이 입점해, 입점해야 좋을 것 같아?
음.
아니면 어떤 프로그램으로 돌아가는 것이 맞을, 맞겠니? 항상 그런 가-, 가족들이 모이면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
그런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어떤 강화점 같은 경우는 임야를 사서 그 거기에 이런 건물을 세우고 그거를 이렇게 소
네. 네. 토지 이용계획 변경을 해서 상업적인 이용이 가능하게 만든 거죠.
그런 것들은 매우 어려운 작업이라고 생각하지 않나요? 보통 사람들은?
어, 그쵸. 근데 저는 아무래도 그래서 전공이 도시공학이다 보니 이런 인허가라든지 뭐 그 국토이용 및 계획에 관한 법률, 뭐 토지 이용에 대한 법률 등 이런 부분에 아무래도 조금 더 익숙한 것 같고, 이제 그런 부분들에 또 관심이 많다 보니까는 토지 이용 계획을 어떻게 변경해야 되는지, 그리고 내가 개발하고 싶은 토지 이용으로 만들기 위해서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되는지를 좀 옛날부터 많이 접했었죠.
음. 대표님께는 별일이 아닌 거네요.
저도 어렵지만 그래도 하면 되는, 할 수 있는, 네, 네.
어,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아는. 이렇게 얘기를 듣다 보면 대표님은 매우 스케일이 큰 사람 같고 오히려 이렇게 보여지는 소박한 느낌이 조금 의아하다고 느껴지는 부분도 있거든요. 스스로 생각할 때 소박하고 슬로우한 삶을 추구하는 김경하 대표, 어떤 쪽이 조금 더 김경하 대표님이에요?
음, 저는 제 자신을 항상 표현할 때 그래도 밸런스가 좋은 사람이라고 항상 이야기를 해요. 이유는 굉장히 다양한 면을 좋아하거든요. 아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스케일이 큰 개발에 대한 것도 익숙하고 소박한 혹은 느린 저도 되게 익숙해요.
음.
항상 좀 고민을 하는 부분들이 이 두 가지가 어떻게 하면 조화롭게 같이 공존할 수 있을까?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십만 평의 토지를 개발을 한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그 안에서 움직이는 건 사람인데, 사람들에게 이 스케일감을 강조하기보다는 그 안에서 행복하게 즐-, 즐길 수 있는 놀이거리, 그 다음에 뭐 이야기거리를 어떻게 더 강조할 수 있을지, 이 두 가지를 같이 놓고 항상 고민을 하거든요. 브랜드에서 매출이 뭐 백오십억, 이백억, 이백오십억 는다 하더라도 결국의 본질은 이 공간에 방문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즐겁게 이곳에 와서 이 음식을 맛있게, 재미있게, 행복하게 먹을 것인지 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 두 가지 부분이 결국에는 가장 극과 극이지만 어떻게 보면 가장 같이 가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업, 그 다음에 삶, 그 다음에 개발에 대한 방식은 이 두 가지의 밸런스를 어떻게 하면 같이 갈 수 있을까? 그래야 서로가 서로가 양보를 하면서 같이 가는 거잖아요.
음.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게 된다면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좀 기이한 현상 혹은 부작용을 많이 낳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속도를 차라리 줄이고 아니면은 좀 더 양보할 것들을 만들고, 그리고 단순히 단면만 보기보다는 더 넓은 부분을 같이 고려해서 좀 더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것. 결국에 그 구조를 만들어낼 수 있어야 그 모든 것들이 지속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고민하는 포인트가 조금은 다른 것 같아요.
마무리를 하기에 앞서서 음, 머니올라의 이 비욘드 비즈의 시그니처 질문으로 이 질문을 꼭 들어보고 싶은데, 도레도레 김경하 대표의 행복의 비결이랄까?
저는 무언가 주변 상황이 바뀌더라도 저는 똑같았으면 좋겠어요.
주변이 바뀌어도 나는 같았으면 좋겠다.
네, 마음이 요동치지 않은 평온함.
왠지 명상과 요가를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laughs> 여기서.
<laughs> 아니, 왜냐, <laughs> 아니, 왜냐면 사업, 저는 이제 정말 일만 하는 사람이거든요.
<laughs>
일만 하다 보니까는 목적이 돈은 사실 저는 아니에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즐겁게 하는 거. 그러니까 일을 정말 좋아하다 보니까는 일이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뭐 정말 돈이 벌릴 때도 있고 안 벌릴 때도 있고, 사업을 하다 보면 뭐 호황기도 있고 아니면 정말 어려운 시기도 이렇게 있잖아요.
음, 당연히요.
그럴 때 내가, 내가 지금 무언가가 어렵다고 불행해지지 않는 삶을 만들어 놓는 것.
어려워도 불행해지지 않는 삶을 만들어 놓는 것.
네, 그냥 단순하게 뭐 소비만 하더라도 저는 약간 안 될 때를 생각하고 소비를 할 때도 있어요. 뭐냐면 사실 저는 그렇게 뭔가 무언가를 사거나 아니면 돈을 뭐 소비를 하는 거에 엄청 즐거움을 많이 느끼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음, 쓰는 재미를 느끼는 사람은 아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는 내가 중요한 소비의 이제 중심들을 딱 맞춰놓고, 예를 들어 소득이 많을 때나 적을 때나 상관없이 그 딱 범위를 유지할 수 있게끔 세팅을 해놔요. 그래서 나중에 정말 제가 사업에 망해도 그닥 큰 타격을 안 받을 정도.
나의 행복을 유지하기 위해서 내가 사업이 잘 안 될 때도 그러기 위해서 씀씀이의 이 어떤 정도를 조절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오백만 원을 벌던 천만 원을 벌던 내 소비는 사백만 원인 거예요.
음,
그러면은 제가 엄청 돈을 뭐 잘 벌다가 뭐 예, 사업이 어려워져서 뭐 정말 월급이 줄어도 저의 삶에는 사실 변화가 없거든요.
없죠. 아, 매우 지혜롭네요.
네, 이런 것처럼 삶의 방식들을 좀 맞춰놔요.
매우.
뭐 집을 얻을 때도 좀 여유가 있어서 큰 집을 얻거나 아니면은 여유가 없어서 조그만 집 이런 개념이 아니라 정말 제가 제 손으로 제 공간을 만들 수 있는 정도.
음.
그 다음에 그런 시간, 그런 삶. 이렇게 제가 정말 좋아하는 기준을 명확하게 잡다 보면 그 기준이 외부 환경에 사실 영향을 안 받게 되더라고요.
어, 매우 슬기롭네요.
덜 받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머니올라니까 물어볼게요. 근데 내가 사백에 맞췄는데 천을 벌었어.
네.
그럼 육백은 어디에 어떻게 하나요?
뭐 그때 정말 하고 싶은 일을 하거나 뭐 쓰고 싶을 때 쓸 수 있죠. 뭐 사고 싶은 걸 살 수도 있는 거고 여행을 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정말 flex해서 남들한테 좋은 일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음, 조절을 하지만 근간은 안 움직이게 좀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저는 이제 그런 삶이 좀 행복하더라고요. 즉, 근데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보면은 이렇게 막 자연에 있는 거. 그다음에 저는 사실 이렇게 이 업에 오래 있다 보니까는 먹는 양이 많지도 않거든요. 그냥 커피 한 잔, 맛있는 커피 한 잔 마시는 게 되게 좋은 사람이고, 맛있는 디저트 하나 먹는 게 되게 좋은 사람이고, 그런 사람이더라고요. 저를 돌아보니까는. 그래서 좀 제가 좋아하는 것에 오히려 더 집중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것도 물어봅시다. 우리 대표님을 만났으니까 슬기로운 디저트 섭취 생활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걸 먹고 싶지만 먹지 말아야 된다라는 생각이 먼저 앞선단 말이죠.
네. 네, 요즘에 저탄고지 뭐 유행이니까.
당. 맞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안 먹을 수는 없거든요.
네, 저는 강박을 좀 안 가지는 편이에요.
강박요?
네, 저는 원래 디저트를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디저트를 좋아하는 사람이 디저트를 먹지 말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게 큰 보상 심리가 저는 생기더라고요.
음, 오히려 더 먹고 싶어지는.
네, 전 항상 이렇게 삶에 디저트가 이렇게 놓여져 있거든요.
<laughs> 항상 디저트와 함께하는 삶.
네, 네. 그러면 정말 먹고 싶은 만큼만 먹고 안 먹게 돼요.
아, 왜냐면 항상 있으니까.
네, 네. 그리고 계속 보다 보면 오히려 매콤한 낙지볶음이 땡긴다든지 아니면 건강한 샐러드가 땡길 때가 더 많거든요. 음, 왜냐면 느끼하고 단 것들을 기본적으로 섭취를 하니까. 그리고 이제 저희 업은 사실 움직임이 정말 많아요. 왜냐하면 매장에서 일할 때도 많고 매장을 돌아다녀야 될 때도 많고 뭐 쓰레기도 많이 주워야 되고 청소도 많이 해야 되고 그다음에 저희 회사에 있는 크루들과 이야기를 해야 될 때도 회의를 워낙 많이 또 해야 되다 보니까는 이제 말도 많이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체력 소모가 사실은 많은 업이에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정말 즐겁게 먹고 적당히만 먹으면 맛있는 건 영 칼로리라고 오히려 저는 강박이 없는 게 더 좋더라고요.
음.
그리고 그 대신 저희도 혹시라도 좀 당이 덜 들어가는 걸 찾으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좀 다양한 부분으로 저희도 좀 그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의 니즈에 충족되고자 많은 연구를 또 하고 있습니다. 뭐 저당 디저트들을 만든다든지.
알앤디.
네.
수출 계획은 따로 없어요.
수출 계획이요. 저는 오히려 약간 반대로 생각하는 게 이 음식을 먹으러 해외에서 사람들이 왔으면 좋겠어요. 제가 있는 곳으로.
한국 오면 여기 가봐야 된다.
네, 한국에서만 먹을 수 있어.
음, 강화도도 와봐야 된다.
네, 여기에서만 볼 수 있어. 이렇게 좀 지역의 고유성을 주고 싶어요. 컨텐츠의 고유성이나.
한 시간여 정도를 인터뷰를 했는데 그 사이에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와가지고 지금 완전 사진 명소가 됐어요. 그리고 어르신분들이 많이 오시어, 오시는 게 매우 인상적인데요.
네.
이럴 때 큰 보람을 느끼시겠어요.
네, 오히려 연령대가 높으신 어머님들, 뭐 아버님들 많이 오셔서 너무 좋아요. 왜냐면 시즌이 되면 어른들은 그 프로필 사진을 전부 다 꽃사진으로 바꿔놓으시거든요. 그럼 오신 분들이 저희 매장 사진을 프로필 사진으로 올려놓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맞네요.
그럼 정말 보람되거든요.
음, 오늘 머니올라도 정말 김경하 대표님 덕분에 오월에 <laughs> 어울리는 이 데이지 꽃을 보고 강화도에까지 와서 좋은 기운 많이 받고 갑니다. 저희가 늘 그랬지만 앞으로도 돈이 되는 이야기, 부를 이룰 수 있는 이야기, 그리고 또 쓰면서 행복할 수 있는 이야기, 그리고 사람을 만나서 거기서 통찰을 얻을 수 있는 영역까지 넓혀가면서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도 다음에 만나면 해주시고 싶은 얘기가 있다 하셨으니 일부러 아껴두신 것 같은데 저희 또 만났으면 좋겠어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머니올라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또 뵙겠습니다. 또 뵙고 싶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맛있는 디저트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게 항상 궁금했던 게 이게 다 시트가 색깔이 다르면 맛이 다른가요?
감사합니다. 네. 어, 좀, 조금씩 달라요. 왜냐하면은 그 안에 들어가는 천연색소가 맛이 조금씩 나거든요.
음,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오븐 안에 들어갔을 때 반응되는 것들도 좀 달라서 맛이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네.
어머니는 어떤 분이셨어요?
저희 어머니가 제 인생에 또 영향을 많이 주셨는데, 저희 어머니는 어릴 때 아, 승무원 하셨어요. 어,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릴 때 해외에 다니면서 그런 맛있는 디저트 이런 것들 많이 드신 거예요.
요즘 무슨
팔십 년대 초반에 막 프랑스도 가시고 중동도 가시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어릴 때 어머니 덕분에 좀 생소한 음식들을 많이 먹었죠. 그리고 저희 사실 저희 아버지가 사업을 하게 된 계기도 어머니 때문이에요. 건설회사에서 그 당시에는 이제 중동으로 다 파견되는 이 시대였었거든요.
시대였어요.
그래서 그 회사에서 아버지한테 중동으로 파견을 나가라고 했었대요.
음.
근데 그때 어머니가 아무래도 승무원을 하다 보니까는 승무원 하시는 분들은 좀 옛날 어려운 모습들을 많이 보셨던 게, 중동에 갔다가 돌아오는 비행기에 좌석에 아무도 안 앉은, 예약이 그러니까 부킹이 됐는데 아무도 안 앉는 좌석들이 이제 종종 있었대요.
예약은 돼 있는데 사람이 없는 좌석.
네. 그거는 뭐냐면 중동에서 노동자분들이 이제 돌아가셨을 때 시신을 비행기를 태워가지고 이제 고국으로 돌려보내는 이제 그렇게 이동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짐 카고로.
네, 그래서 어머니가 그 당시에 이제 그러한 일들을 많이 겪고 나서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중동은 절대 안 된다.
음.
중동에 갈 거면 이혼을 해라. 네, 그래가지고 저희 아버지가 회사를 그만두고 그 기술사를 딸려 공부를 하셔서 기술사를 따서 이제, 이제 결국에는 나중에 창업을 하게 된 거죠.
또 그런 스토리가
그래서 저희 엄마 때문에 아버지는 사업을 하게 됐어요.
하시게 되신 거.
<laughs>